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laughs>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시군 중에 가장 행복 지수가 높은 도시를 뽑아봤더니 바로 이 도시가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바로 경기도 성남시가 일 등을 차지했는데요. 시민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일 등을 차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성남시를 지역구로 둔 경기도 의원 두 분과 함께 오늘 의정돋보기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 조광주 의원님, 그리고 건설교통위원회 김지환 의원님 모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박수 한번. 예. 두 분 안 행복하십니까? 지금 행복도시 일 위라고 나왔는데 왜 인상을 쓰고, 예.
아, 아,
어, 이게 맞습니까? 행복도시 일 위 성남시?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워낙,
<laughs> 아, 웃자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김지환 요즘 굉장히 행복하시죠?
아, 요즘 외롭습니다.
어, 외로워요? 괴로워요?
예, 외롭습니다.
아, 왜요?
예, 구매당해서 혼자밖에 없어서요. <laughs> 지금.
아, 예. 외톨이?
예, 외톨이입니다, 지금. 예.
<laughs> 아, 대단하십니다. 자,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시고 오늘 인터뷰 시작할까 합니다. 네, 조광주 의원님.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도의원 조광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 의원님.
네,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참여를 통한 긍정적인 지역사회 변화를 추구하는 경기도의원 김지환입니다. 예.
아, 예. 뭔가 준비하셨네요. <laughs> 젊으세요, 의원님.
예, 아, 예.
잘생기셨고요. 제가 보기엔 경기도의회 최고의 미남이 아닌가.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까? <laughs> 두 분이 원래 같은 정당이셨잖아요.
네,
예.
워낙 또 처, 어, 친한 선후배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어, 김지환 의원님께서 얼마 전에 당적을 바꾸셨죠?
예. 예.
국민의당으로.
예.
아까 살짝 이야기했지만 혼자?
예, 현재 혼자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의 우정도 변화가 있다고요.
아니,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 어떤 사이세요? 네, 지역에서 뭐 선후배 사이? 어떤 사이? 예.
뭐, 정치 입문했을 때부터 그렇고, 많은 자문도 해주시고, 이런 방향성도 제시해주시고, 예, 그런 역할들 많이 해주셔서, 예, 지역에서는 제 정치적인 또 멘토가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하고 모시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그럼 서로 좀 약간 아, 끈적끈적하게 칭찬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선배 의원님께서 먼저, 예.
일단은 그 김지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생긴 외모와 나타나는 그대로 좀 샤프하고요.
네. 어, 예.
어, 또 긍정적인 마인드라든지 그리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여태까지 제가 이렇게 관계를 가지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좋은 인품을 가진 의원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까 김 의원님 들어오시는데 그 우리 여직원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잘생겼고.
<laughs> 키도 크시고.
안, 안, 안 좋아하셨는 것 같은데?
네.
안, 아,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반대로 우리, 어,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정치 경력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정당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거만하기도 하고, 예, 그 아는 척도 많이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뭔가 괜히 선배로서 가르치려고만 하고 그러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진짜 중심을 잡아주시고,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향도 잡아주시고 그런 좀 후배 정당인들한테 이렇게 좀, 예, 모범이 되시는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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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평상시에 너무 잘 따르시고.
아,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왜 나가셨어요, 당을?
음.
<laughs>
그거는 이제 태생적인 부분이 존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뭔가 복잡한 게
네.
예.
있군요. 알겠습니다. 아, 제가 뭐 나갔다 뭐라 하는 건 아닙니다. 네, 웃자고 한번 해봤고요.
네.
아, 두 분 너무 칭찬하니까, 칭찬만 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한번 헐뜯는 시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로의 단점! 조광주 의원님, 우리 후배 김 의원은, 네.
뭐 특별하게 단점 이렇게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근데 이제 이게 아, 정치라는 게 정당 정치다 보니까 아, 사실 혼자가 가서 어떤 일을 풀고 적응하는 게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본인이 처음에 정치를 하게 된 그 취지에 따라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는 좀 남았으면 했는데요.
음, 예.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뭐 본인이 선택한 결정이고 앞으로 또 저희가 어차피 야당이기 때문에 언젠가 또 좋은 장에서 같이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아, 그러면서 눈 한번 아직 안 마주치는.
네? <laughs>
<laughs> 반대로 우리 선배님, 이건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거 있으십니까?
정말 단점이 없으신 게 단점일 수도 있는데, 예, 좀 이게 간혹가다 말씀을 좀 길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laughs> 훈계를 길게 하실 때가 있는데, 예, 그런 거 좀 짧게 해주셨으면 <laughs> 완벽하십니다.
<laughs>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예. <laughs> 오늘 인터뷰, 오늘 인터뷰는 포인트만 딱딱
예.
네.
짚어서 약간 같은 또래라서 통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구대 의회가 시작된 지 어느덧 일 년 팔 개월이 이제 지났습니다. 그동안의 의정활동을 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조 의원님, 어, 내가 참 일 년 팔 개월 동안 일하면서 이거는 참 기억에 많이 남는다, 성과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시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성남 저희 지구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여 년 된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성남 산업단지 하이테크 밸리라고 하는데요.
네.
정부에서 하는 노 경쟁력 강화 사업에 어, 선정이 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때 저도 역할을 했고 특히 경기도 역할이 컸기 때문에요. 성남시랑.
음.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선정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예.
뭔가 소외됐었는데, 아, 이게 뭔가 쾌거를 달성했군요.
예. 음, 네.
앞으로 관심을 좀 많이 받겠습니다.
네.
<laughs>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아쉬운 점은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누리과정 문제입니다.
네.
사실 미래의 아이들의 교육을 갖고 사실 충돌을 하고 있는 현실이 참 굉장히 안타깝고요. 사실 누리과정이 대통령 공약, 공약사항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육청의 재정을 떠넘기는 현실이 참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네. 음, 누리과정의 어떤 속도 부재, 또 아쉬운 부분을 좀, 예, 성경해 주셨고요.
예, 굉장히.
알겠습니다. 자, 김지환 의원님, 뭐, 김지환 의원님께서는 일 년 팔 개월 동안 쭉 달려오셨는데 어떻게 좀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예. 예.
성과라고 이야기하고 싶으십니까?
예, 가장 그래도 보람됐던 거는 그래도 뭐 지방위원회 가장 기본이 된다고 하는 이제 지방자치법규, 이제 조례를 제정을 들 수 있는데요.
네.
제가 뭐 대표 발의는 다섯 개 정도 했었고, 뭐 결의안까지 여섯 개 정도 이제 발의를 하면서 많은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이제 뭐 조례 준비에서부터 본회의 의결까지 이제 일 년 이상이 좀 걸렸던 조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경기도 버스 노선 버스 서비스 향상하는 조례인데, 그 내용들을 보면은 첫 번째가 이제 쾌적하고 편리한 그리고 버스 서비스 환경 구축이 있었고, 두 번째가 표준 안전 운행 시간을 최초로 도입을 해서 그리고 버스 승객들의 이제 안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버스 운수 종사자들의 뭐 근무 여건 개선이라든지 복리후생, 그 세 가지 이제 골자로 되어 있는데요.
음. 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집행부인 이제 교통국이랑 그리고 뭐 이해관계자인 버스 운수 사업자들, 그리고 뭐 버스 공제조합들, 이런 부분들하고 너무 많은 부분에 상충, 이해상충이 돼가지고요.
음.
그분을 설득하는 데가 가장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일 년이 지나서 뭐 행정감사나 예산심 때 계속 문제 제기를 하면서 최종적으로 이제 설득이 돼서 이제 조례가 됐어서 이제, 이제 좀 시행을 앞두고 있는 과정 속에서 참 보람이 느낍니다.
아, 예. 아.
그런 부분이요.
아.
예.
설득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일 년 동안 그냥 그래서 발로 뛰어셨군요.
예, 예.
설득하려고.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반대로 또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쉬운 점도 뭐 이 조례와 관련된 사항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 조례 그 주체 대상은 경기도민이 돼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조례 주체 대상이 그 이해관계자들이 돼 있더라고요.
음.
상당히. 그래서 많은 토론 과정에서도 그랬고, 이런 조례를 발의하면서도 그렇고, 경기도민을 대변해야 될 집행부가 그 버스 운수사업자들을 대변해주고 그 역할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히려 집행부와 의원들이 이게 충돌이 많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아, 예.
앞으로 좀 더 개선될 거라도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또 계속 있을 뭐 행정감사나 뭐 예산심의나 이런 통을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계속 개선될 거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혼자 열심히 뛰고 계신 우리 국민의 <laughs> 자, 힘들 때마다 우리, 어, 조광주 의원님을 찾으시면, 어, 성함도 광주 아니시겠습니까?
<laughs> 아, 많이 도와주셔서 좋겠습니다. <laughs> 예, 기대해. 예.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또 두 분의 정치 인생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광주 의원님께서는 지난 팔 대 의회 때 이제 도의회에 입성하시면서 정치를 시작하셨습니다.
네.
처음에 나 어떻게 한번 정치를 시작해야겠다, 어, 굳게 마음을 먹게 되셨는지요?
일하면서 생활정치에 이제 참여하다가 열린우리당이 창당될 때 발기인으로 들어가서 그때 이제 많은 수많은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시장 선거를 좀 참모로서 돕다가 좀 주체가 되고자 이렇게 아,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까는 말씀 중에 이제 생활 정치를 하다가, 어, 결혼도 했고 그분이 제일 이제 부럽네요. <laughs> 아, 그리고 또 이게 팔 대에서 구 대에서 쭉 활동을 하셨는데 기억에 남는 민원이나 여러 가지 뭐 에피소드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중에 뭐 대표적으로 한번 뭐 재밌거나 <laughs> 아니면 참 이거는 이야기하고 싶다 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 경선을 하게 되는데 사실 나는 안중에도 없는 이제 선거 대상이 됐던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신인으로서 너무 히-, 힘들었어요. 잠을 못 자고 이제 경선을 치르고. 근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지역에서 다행히 학교를 나왔습니다. 학교를 나온 게 그게 지역의 뿌리를 갖고 있었던 부분이 사실 그 경선 과정을 넘기고 이제 정치인으로 되는 그런 힘든 과정이 지금 생각, 돌이켜 생각해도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되게 힘들어 보여요. <laughs> 힘든 역경이 왠지 그때 막 푹 젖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예, 초록색이 뭔가 <laughs> 나 힘들게 여기까지 왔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예. 아.
아, 그만큼 또 힘드신 분이 옆에 계신 지금 혼자, 혼자 일석을 하고 계신 김지환 의원님 아니겠습니까? 의원님, 구 대 경기도의회에 입성하신 정치를 시작하게 되셨습니다.
네. 네.
최연소 의원이시는 타이틀을 갖고 계십니다.
네.
의원님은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탁 처음 나이에 정치를 한번 해봐야겠다.
네.
예.
그 새정치연합이라는 그 안철수 의원 중심으로 해서 예, 신당이 처음 이제 준비가 되고 있었어요.
음. 네네.
그때 이제 안철수 의원 정책 자문 역할이었던 정책 네트워크 낼 실행위원이라는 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조직이 되고 있었고요. 저도 그 실행위원 중 한 명으로 해서 그때 이제 정치 시작을 처음 이제 발을 들이게 됐던 거고요.
네.
예.
그래서 아까 뿌리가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
뿌리가 틀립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얼마 안 되셨지만 이게 어, 우리 김지환 의원님의 활약상이 대단합니다.
예. 예.
의원 배지를 단 지 사 개월 만에 이천십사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 최우수 대상, 최우수 수상.
예.
대상은 아니군요. <laughs> 최우수 수상 수상.
최우수상이 가장 최고였습니다.
아, 최고였습니까?
예. 대상이 없었습니다. 예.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이천십오 대한민국 가치경영 대상 수상.
예.
와, 이외에도 여러 상을 휩쓸면서 정치인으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본인만의 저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좀 말을 잘 쓴 거죠, 사실은 뭐. 이렇게 <laughs> 말을 잘 써서 이렇게 주신 것 같고요. 예. 뭐 저력이라고 보면은 뭐 사실 뭐 좀 그런 건 있습니다. 제 스스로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소신 있게 한다는 의미가 어떻게 보면 어떤 힘의 논리에 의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뭐 정치 계산적, 정치 공학적 뭐 그런 판단에 의해서 제가 만들어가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예, 가슴에서 느끼는 대로 그냥 소신껏 가야 되면 가는 거고 말만 많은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많이 인정을 받아서 좀 많은 주민분들이 다 그리고 뭐 저희 지인분들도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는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네네.
그런 게 아마 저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이끄는 대로.
예, 예.
혹시 상 많이 받으셨는데 앞으로 욕심나는 상 있습니까? 이 상은 내가 꼭 타고 말리라.
전국 언론인 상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 게, 그런 게 참 가장 그래도 좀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어?
예.
어, 욕심 많으시네요.
아, <laughs> 많이 잘 써야죠, 또. 그래 잘 써야죠. 예.
어, 그 상을 수상하는 날, 예, 마이크 달고 <laughs> 찾아가겠습니다.
예, 예.
예, 꼭 상 받기를 바라고요.
예. 예.
어, 저, 저는 이렇게 요즘 이렇게 젊으시잖아요, 사실.
예.
젊으신 정치인들이 이렇게 막 등장을 하고 능력을 과시합니다. 선배들 입장에서 어떠세요? 이렇게 젊은 탁 신인들이 딱 등장하면.
굉장히 뿌듯하고요.
음, 네네.
또 한편으로는 부럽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음, 네.
우리 미래가 굉장히 밝다라는 생각이 느껴져요. 요즘 정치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좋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래도 이런 젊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미래를 짊어질 수 있다는 희망이죠.
네네. 어.
<laughs>
희망, 우리의 희망. <laughs> 자, 김영희 의원님, 짧다면 짧은 의정활동 기간에, 어, 뭐, 여러 또 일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뭐, 기억에 남는 일이나, 뭐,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제가 매번 하고 있는 의정활동 매일 할 때마다가 아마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서 가슴 그 하나하나가 다 가슴 뭉클하고 사실은, 예, 다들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워낙 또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또 선배 이렇게 동료 의원분들께서.
네. 네네.
근데 아마도 좀 그런 건 있더라고요. 제가 개인 사무실을 좀 부담을 해서 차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 도의원들한테 이제 사무실이 없다 보니까. 근데 주민분들이 경기도의회라서 오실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성남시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지역이랑 가까이 있으니까 와서 민원 제기도 할 수 있는데 도의원한테 그런 역할이 없어서 지역 이제 사무실을 차렸습니다.
음.
차려가지고 그게 공약이었었고, 예, 그래서 와서 허심탄회 다 얘기해 주세요.
네.
근데 그분들은 그게 국회의원이 해야 할 일인지 도의원이 할 일인지 시의원이 할 일인지 모르세요. 그냥 예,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이런 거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걸 들어서 바뀔 수 있는 이런 중추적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사실 필요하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럴 때마다 사실 뭉클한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게 하나, 하나는 이제 의견들이 뭐 정책이 되는 거고 또 예산이 반영돼서 개선되는 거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가장 에피소드가 아닐까.
음, 그렇군요.
예, 매일매일이, 예, 예.
매일매일이 에피소드다. 민원인을 상대하고, 어, 사무실 어떻게 예쁩니까?
예. 예, 예쁘게 잘 차려놨습니다.
한번 커피 마시러 가도 됩니까?
아유, 오십시오. 예, 많이 오십니다.
<laughs> 사무실에 자, 어, 자주 계시나 봐요.
밖에도 있고요. 안에도 있고요. <laughs> 오신다면은 뭐, 예, 미리 들어가 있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무슨 역 근처입니까?
오리역, 분당 오리역 근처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자, 이번에 상임위 현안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광주 의원님께서는 현재, 아유, 이 위원회 굉장히 바쁜 위원회, <laughs> 경제과학기술위원회, 우리의 또 그 살림살이와 먹고 사는 일자리 문제 다 해결하는 곳 아닙니까?
예. 네. 예. 네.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음.
와, 중책을 다 맡고 계시네요.
네.
<laughs> 상임위 현안 한번 짚어주시죠.
요즘에 저희 상임위는 이제 좀 굉장히 큰 현안이 많아요.
예, 예.
특히 일자리 재단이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생기는데요. 그런 준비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각 기관들 통폐합 문제가 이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크죠. 기존에 일했던 분들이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일자리는 굉장히 중요한데 반면에 통폐합이라는 게 구조조정이 돼야 된다라는 부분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일하시는 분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문제를 정말 고용 승계라든지 확실하게 하고 불안감 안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펼쳐나갈 수 있게 지금 경제과학기술위원회에서 중요하게 지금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음. 네, 저도 현장에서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 많이 만나거든요.
네.
진짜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음.
그를, 어, 경제과학기술위원회에서 잘 통합하게 소통하면서, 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또 어떻게 또 있습니까?
기관 통폐합 문제 두 번째.
기관 통폐합 문제. 그렇죠.
음.
이런 문제 한번 잘 다뤄주시고요. 김지환 의원님께서는 이제 또 건설교통위원회, 어, 어떻게 있을까요?
네. 보면은 가장 이슈가 됐던 거는 이제 도청, 청사 이전 관련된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뭐 대중교통 시설 개선, 그리고 뭐 철도와 연계한 버스 노선 문제, 정리 문제, 그리고 버스 재정지원금, 예, 손실보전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바로 한 번에 해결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예, 저희가 경기도가 관리 주체긴 하지만 실제로 세부적으로 그것까지 관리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의원들이 나서서 제대로 된 감시를 해서 뭐 수백, 수천억들을 재정 지원을 해주는데 어떻게 쓰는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감사 역할들을 잘해야 될 것 같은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두 분 다 이제 경제과학기술위원회, 건설교통위원회 정말 어깨가 무거우시고 굉장히 중요한 돈 액수도 엄청나잖아요.
네.
<laughs> 잘 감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다른 얘기 한번 해볼까요? 어, 좀 부드러운 얘기. 바쁘신 의정활동 가운데 틈틈이 우리 조광주 의원님 같은 경우는 동호회 활동을, 동호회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네.
음악, 음악 동호회죠?
예.
의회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고 계십니까?
네. 아, 기타와 노래를 하고 있고요.
와우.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굉장히 뻘쭘하지만 <laughs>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한 소절, 한 소절 아주 짧게.
아,
예.
스쳐가는 은빛 사연들이 밤하늘에 가득 차고 불나무에 맺힌 이슬처럼 외로움이 찾아드네. 이상입니다.
어, 너무 잘 부르신다.
아, 감사합니다.
어, 옆에서 사모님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노래 불러주시고 딱 우리 김 의원님이 나오시면 어, 왠지 뭐 어울릴 듯한. 어, 노래 잘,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절 보셨을 때 노르셨나 봐요.
아, 예. 예.
<laughs> 자, 음악, 음악하고 좀 정치 상관이 없어 보이지만 또 어떻게 뭐 연관이 좀 있나요? 나에게 음악이란 정치랑 이게 연관시켜 보신다면.
그 음악, 음악이라는 게 제 자신도 힐링이 되고 또 음악을 통해서 또 듣는 분들도 자신들 힐링도 되고 서로, 서로의 어떤 감정의 벽이라든지 이런 게 쉽게 무너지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만들어집니다.
예. 네. 음. 소통을 통한 또, 아, 예. 아, 그런 역할을
음.
<laughs> 예.
하는군요. 김 의원님은 뭐 동호회 활동 안 하세요?
저는 키보드 맡았는데, 예, 아직 이제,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아, 피아노 치는 남자입니까?
어렸을 때 이제 좀 쳐가지고요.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배워보려고 다시 한번.
뭐 치시면은 어, 민원인들이 막, 어, 김지환이야, 피아노 치는 남자.
예. <laughs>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안 그러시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보컬이라고 했으면 좀 노래 좀 들어볼까 했는데 <laughs> 다음에 보컬 포지션 한번 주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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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자, 어쨌든 뭐 음악으로도 소통하는 두 분의 또 정치 인생 살펴봤고요.
예.
이번에 우리가 사랑하는 지역구 현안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시 지역구 현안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 지역 그 본시가지 성남 산업단지는 이번에 노후 경쟁력 사업에 선정은 됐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네.
사실 이 산업단지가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 문제지 않습니까? 그 교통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좀 원활하게 돼야지만 산업단지가 또 발전하거든요.
음,
그 부분이 가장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군요. 선정이 됐다고 끝난 게 아니죠.
<laughs> 예, 네, 네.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부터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덧대해 주셨습니다. 김 기자님 어떤 생각?
첫 번째 아마 공통적인 게 그럴 겁니다. 일개 신도시에 대한 문제인데요.
네.
이게 이제 뭐 분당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삼 년도에 그 평촌, 뭐 일산이랑 같이 해서 이제 그 이제 도시계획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실제 지금 보면은 이십 년이, 이십삼 년이 지났죠. 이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이제 주택 노후화 및 뭐 노령화 이런 문제로 인해서 그 재건축이나 이제 리모델링 그리고 뭐 이런 부분에서 도시 재생 사업들이 반드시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일개 신도시에 대한 정부 대책도 없고 지금 경기도 대책도 사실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게 좀, 예, 재정 지원이든 뭐 행정 지원이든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로 이제 공공기관이 다 이제 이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이제 공동화 문제, 그런 부분에 대한 상권들이 상태를 많이 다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현실적으로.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대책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셋째로는 뭐 제가 경기에 있다 보니까 뭐 이제 분당선이나 신분당선, 그리고 뭐 신규 교통수단 이제 트램 이런 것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지티엑스랑 같이 해서 이런 철도랑 이제 버스랑 연계되는 환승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좀 개선, 그것도 반드시 필요하고, 그리고 좀 네 번째로는 가장 그래도 저희 지역에서 좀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 지역구 내에서 이제 장기 미집행되는 유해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이게 구미동 하수처리장이라고요.
예.
성남시 내에서 지금 한 십구 년간 좀 흉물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탄천 옆에 부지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뭐 체육공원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문화 체육시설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대책 마련이 좀 시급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외자 유치라든지 아니면 뭐 도비 지원이라든지 국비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뭐 재정 지원 좀 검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자체적으로. 예.
아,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콕콕콕콕 집어주셔가지고 오늘 준비 많이 하셨네요.
예. 예. 아유, 외워서 왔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요, 저 머릿속에 쑥 나오는 게, 어, 대단한 후배님이십니다.
<laughs> 안 외워지네요. 네. 네.
네.
예, 예. 멘토와 멘티 예전에부터 이렇게 오늘 시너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도민 여러분께 약속하는 그런 다짐하는 순서입니다. 나는 꼭 이거는 꼭 지키겠다. 내 임기 동안에 이거는 진짜 지키는 정치인이 되겠다라고 다짐을 해보는 순서예요. 이렇게 다짐하면서 손 한번 올리고 <laughs> 예, 먼저 조광주 의원님부터 하시는 겁니다. 네.
아, 저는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의견을 청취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멋진 다짐 감사하고요.
저 경기도의원 김지환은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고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하여 정당한 위치에서 실천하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행사에 얼굴 비치며 단지 인지도를 알리는 정치인이 아닌 정책 제안과 실천 노력을 통하여 평가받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참여를 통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전 세대층 주민분들과 함께 공유해서 더 나은 삶의 가치와 질을 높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직 선수하시는데 우리 조광주 의원님이 얘 왜 이렇게 잘해왔어? <laughs> 여, 옆으로 이게 내가 봤어요.
<laughs>
내가 곁눈질을 왜 이렇게 잘했지? 나, 나 다시 해야 되나? <laughs> 그래도 동료 의원이 너무 뿌듯하시죠? 이렇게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아, 아까 오프닝에서 제가 이제 가장 시민들이 행복한 도시, 행복지수 일 위 도시가 이제 성남시라고 했는데 두 분도 행복하게 정말 행복한 경기도와 성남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다짐했던 것처럼 열심히 뛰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신 있으시죠?
네.
네.
이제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짠하고 끝낼까요? 저만 유리잔이 아니네.
<laughs>
짠.